토지부동산 이동영 소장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단장면 국전리에 위치한 공기 좋은 곳에서 휴양하면서 지낼 수 있는 주택 소개해드립니다. 매도자분께서 지금까지 잔디마당 및 정원, 연못, 황토방까지 잘 꾸며놓으신 오늘 주택입니다. 현황 및 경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택은 서쪽을 바라보고 있으나 남쪽으로도 창이 크게 뚫려 있어 남쪽과 서쪽을 동시에 바라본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택의 경계입니다. 주택의 부지는 두 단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지적도상 주택의 부지 형상이 아래쪽에 토지 주분과 중앙 부분을 나누어서 사이좋게 사용하고 계신다 합니다. 주택 옆에 자그마한 하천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 진입까지 삼에서 사 미터 폭 아스콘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주택 인근에 전원주택이 다수 지어져 있는데 주로 주말용으로 활용하고 계십니다. 차량 두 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잔디마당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마당 한켠에 아궁이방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택 본체와 연못을 보실 수 있습니다. 주택 측면에서 살펴본 모습입니다. 해당 공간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계단을 통해 우리 주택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우리 주택의 면적은 이백팔십오 평이고 대지는 이백육십 평, 도로 지분이 이십오 평입니다. 주택의 연면적은 사십이 평입니다. 구조는 일반 목구조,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입니다. 수도는 공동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아궁이 난방을 사용합니다. 매도 희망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주택의 진입도로입니다. 포장이 잘 되어 진입에 무리가 없습니다. 우리 주택의 넓은 테라스 공간입니다. 주택의 석축이 튼튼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대문을 따라 들어오면 넓은 잔디마당과 단장면 숲속에 깨끗한 공기 그리고 멋진 절경이 펼쳐집니다. 우리 주택은 두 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계단을 통해서 우리 주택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주택의 잔디마당과 황토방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잔디마당에는 맷돌 디딤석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당 한켠에 자그마한 연못이 있는데 주말용으로만 사용하시다 보니 현재는 가동을 하지 않으십니다. 주택의 황토방으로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황토방 내부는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정면에 욕실과 작은 싱크대가 있어 더욱더 활용성이 좋습니다. 황토방은 아궁이 난방을 할 수도 있고 기름보일러로 난방도 가능합니다. 황토방을 나왔습니다. 앞쪽으로 펼쳐지는 멋진 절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산중턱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공기가 맑고 아주 깨끗한 곳입니다. 아래쪽 주택과의 경계는 목재 펜스로 되어 있고 불을 때는 아궁이 역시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택의 측면의 석축 역시 튼튼하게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측면에 조그만한 텃밭 공간이 있는데 필요하신 경우 추가적으로 확장 가능합니다. 계단을 따라 이 층 공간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에서도 보는 것처럼 단장면 산속의 절경이 펼쳐집니다. 마음까지 시원해지는 그런 공간입니다. 주택 내부 소개로 이어가겠습니다. 전실에는 신발장과 중문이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 내부의 구조는 방, 거실, 주방, 계단, 그리고 욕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은 층고가 높아 개방감이 좋으며 남쪽과 서쪽으로 창이 뚫려 있어 하루 종일 햇살이 가득한 곳입니다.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붙박이장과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이 넓게 나있기 때문에 거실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훌륭한 절경이 감상 가능합니다. 그리고 거실 한쪽 공간에 다가를 함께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의 주방 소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기역자 형태의 상하부장 갖춘 주방을 갖추고 있으며 넓은 식탁 자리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싱크대와 상하부장은 깔끔한 관리 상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고 세탁기와 건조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욕실 촬영본은 영상이 누락되었습니다. 계단을 따라 이 층 공간 소개하겠습니다. 이 층 공간 역시 넓고 밝은 우리 주택을 잘 표현하는 공간입니다. 이 층에 있는 방의 모습입니다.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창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누수의 흔적은 없었으며 바깥으로 나가면 단장면의 산속 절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단장면에 위치한 우리 주택 소개를 마칩니다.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저희 사무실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이동영 소장이었습니다.